안녕하세요. 데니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 오늘 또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어 잘하는 법은 필수 부분하고 수식 부분만 나눌 줄 알면 됩니다. 이거를 자꾸 연습하면 되기 때문에 이 강의를 하는 겁니다. 자, 긴 문장을 보면 너무 스트레스 받잖아요. 한번 보셔요. 이걸 이렇게 보면 이거 다 보려면 아, 답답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어려운 거죠. 그래서 이걸 하나하나씩 분해해서 기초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까지 우리가 이걸 배웠고요. 오늘은 이 두 문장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따라오시죠. 자, 오늘 배울 것이 오늘 학습할 내용입니다. 이렇게 두 문장인데 이 두 문장의 연결 관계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in general이고 in particular니까 어때요, 서로? 네, 맞습니다. 서로 이거 리듬이 맞는 거죠. 흐름을 맞추는 것도 리듬을 맞추는 것도 중요한 겁니다. 왜냐하면 영어는 구조적 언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말하고 특히 말했으면 이 부분이 강조가 된 게 아니라 나는 여기를 강조할 거야 라는 표시죠. 또한 이 앞부분은 양보절이 되는 거죠. 양보절. 자, 왜 양보절을 쓰느냐? 앞에 부분을 겸손하게 거절을 하고 그리고 뒤에 부분에서 내가 말하는 말을 주장하고자 하는 것이죠. 자, 이해되셨습니까? 자, 거기까지만 일단. 자, 계속 이어서 가보겠습니다. 자, 이 문장입니다. 이 문장에서 제일 먼저 보여야 될 게 뭘까요? 이 because가 바로 수식어구다. 이게 보여야 됩니다. 자, 하나씩 쪼개 보겠습니다. People은 명입니다. post는 게재하다, 명동. 이거 보이십니까? 물론 post가 명동명 동사인데, 너무 잘 알고 있으니까 여기를 생략한 거죠. 자, 그 다음 in general은 일반적으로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전명이 와야 되는 이게 형용사 왔죠. 그렇다는 것은 명사가 생략된 거죠. 어느 누구도 설명을 하지 않죠. 대니만 설명합니다. 이거는 그냥 뭐 in general 뭐 sense 정도가 생략됐다고 볼 수 있겠죠. 일반적인 점에서 이런 뜻이니까. 그래서 전명이 있는 겁니다. 아무도 설명 안 하지만. 자, 그 다음 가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가 뭡니까? 오, because라는 뭐가 보입니까? 그렇죠. 부사가 보이는 겁니다. 여기가 부사. 그리고 뒤에가 뭐예요? 당연히 문장이 왔겠죠. 왜 문장이에요? 이게 명, 이게 동이 있으니까. 이해되셨습니까? 오케이. 그럼 이거는 명동, 원래는 얘가 명이 왔는데 생략한 거죠. post가 보통은 이제 타동사로서 명사를 항상 갖는 거의 같죠. 자, because 나왔어요. 그럼 뭡니까? 그렇죠. 부사절 여기 나왔죠. 부사절 이렇게 된 문장입니다. 그 다음에 in general에서 이거는 부사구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전명이라고 해도 되고 전명이 부사구입니다. 엄밀히 따지면. 전명은 부사구 아니면 형용사구입니다, 사실은. 근데 너무 많이 나오니까 이렇게 1번에 넣어 놓은 거죠. 자, 이해되셨죠? 이렇게 하나하나씩 배워가는 겁니다. 자, 그 다음 because 다음에 자, 명, 동명, 오 나왔네요. 그쵸? 또 명동명이 나오고 그 다음에 또 수식어구 붙었겠지. 이게 수식어고 이게 명, 이게 동 보이시죠? 자, 여기까지만 해석을 해볼게요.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게시판에 글을 씁니다. 게재합니다. 게시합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무언가를 갖고 있기 때문이죠. 자, 됐습니까? 오케이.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자, 또 in general 똑같이 계속 반복합니다. 한 100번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여기까지 나왔는데 또 to 해서 이 something이 뭔지를 이 명사를 설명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독해에서는 명사를 계속해서 설명해 주는 그런 느낌이죠. 네, 그래서 이 to가 여기서 쓰인 to 부정사입니다. 그래서 이 to 동사 원형이 이렇게 이 부정사라는 용어도 일본에서 왔거든요. 아, 일본 문법입니다. 우리나라 학자들이 좀 이렇게 바꿔줬으면 좋겠는데 아무튼 저는 잘 모르겠고요. 자, 이 명사를 수식했으면 이게 형용사 역할을 한 거죠. 형용사. 예, 수식했었으니까. 자, 계속 이어서 가보겠습니다. 자, 이번엔 to say 하고 또 나왔네요. 뭐가 나왔나요? 그렇죠. Because가 또 나왔네요. 자, 여기 보시면 and 나오고 because 나왔으니까 어떤 구조예요? 그렇죠. 아름다운 리듬이 있는 거죠. 구조적으로. 왜 이런 구조를 썼을까요? 구조적 언어이기 때문에 말씀을 드렸고, 이렇게 이걸 이제 parallel이라고 하는데, parallel, parallel, 평행하다. 우리가 그 도로를 보면 이렇게 쭉 이렇게 평행하게 가잖아요. 조금이라도 어긋나면 안 되죠. 부딪히겠죠. 그걸 평행 구조라고 하는데 parallel structure라고 합니다. 이 parallel structure를 쓰는 이유가 뭘까요? 이렇게 쓰면 구별이 딱 되기 때문에 clarify가 되겠죠. 굉장히 명확해지겠죠. clarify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때요? 흐름하고 이 흐름이 잘 보이죠? 그렇죠. 그 다음에 리듬이 생기죠. 리듬이. 리듬이 생기죠. 그래서 이 리듬이 선생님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이 말이. 리듬이 잘 생기기 때문에 언어가 음악이 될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또 기억하기도 좋죠. memorable 하기 좋겠죠. 기억하기도 좋지 않습니까? memorable 하기도 좋고. 그 다음에 임팩트도 있죠. 예, 이렇게 여러 가지 장점이 있기 때문에 이런 평행 구조를 쓰는 겁니다. 아, 예쁘죠? 네, 그냥 해봤습니다. 자, 그 다음.
자, 계속해서 해보겠습니다. 자, 또 뭐가 붙었나요? 부사절이 붙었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명동, 이 명이 물론 생략됐지만 이 because 이렇게 나오고 and because 이렇게 쓴 거죠. 이렇게 이렇게. 자, 이해되셨습니까? 오케이. 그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 보시니까 they want 나왔네요. Want. 여기 보면 이거를 하나하나 쪼개보면 이 want 다음에 to be 해서 이거를 명사로 이렇게 뒤에를 전체를 명사절로 선생님들이 대부분 그렇게 보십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중학교 때도 그렇게 다 배웠고 고등학교 때도. 그러나 독해에서는 그럴 필요 없습니다. 그냥 이 전체를 그냥 동사구로 보는 거죠. 이렇게 동사구, 비동사, 그리고 비동사로. 그래서 명, 동 이렇게 나온 겁니다. 선생님은 그냥 요거를 한꺼번에 보겠다 이 말이에요. 이해되셨습니까? 물론 이 전체를 뭐뭐 하는 것을 원한다 이렇게 하는 이것도 맞습니다. 이거는 want를 중심으로 본 거고 저는 이 문장 전체에서 여기까지를 한꺼번에 본 거고요. 자, 계속 가보겠습니다. 그렇죠. 이걸 뭐라고요? 이걸 동사로 보겠다. 왜? 여기가 형용사니까 여기를 동사로 보겠다 이거죠. 크게 크게 구성소로 보겠다 이거죠. 자, 이해되셨습니까? 그래서 명, they, 명동형이죠. 이번에는. 그러니까 왜냐하면 사람들은 인정받기를 원하기 때문이죠. 인정받는 것을 원하기 때문입니다. 이해됐죠? 오케이. 그 다음 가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벌써 다 끝났나요? 네. 아, 여기가 지금 선생님이 하나를 못 만들어 버렸군요. 그냥 4-6으로 넘어가 버렸네요. 죄송합니다. 자, 여기를 제가 좀 쓰겠습니다. 잘 안 보이신가? For having said it. 이렇게 돼, 여기가 지금 이거거든요. 이게 안 보이시겠지만. 자, for it, something이겠죠. 무언가를 말했다. have pp니까 시제를 한 단계 앞으로 보내는 겁니다. 지금 말하는 것은 다 현재잖아요. 근데 이거는 과거에 말했던 것, 이전에 말했던 것, 무언가를 이전에 말했던 것 때문에 말한 걸로 인해서 인정받는 것이죠. 자, 이해되셨나요? 네. 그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particular. 이건 일반적이에요. 특수적인 걸 얘기하는 겁니다. 자, 특별히 이런 뜻이죠. 특별히. 자, when 나왔으니까 쭉 가보면 컴마가 보여야 되니까 컴마 원래 쳐야 되는데 빠졌네요. 네. 물론 생략도 가끔 합니다만 생략 안 하는 게 원칙입니다. 왜냐면 헷갈리니까.
자, 아니 원문에도 빠져 있었던, 제가 빼먹은 게 아닙니다. 원문에 빠져 있던 겁니다. 자, 그러니까 when이 보이고 이게 명, 이게 보이면 아주 잘하신 거죠. when 컴마 보이고 they 보이시면 잘하신 겁니다. 자, 그 다음 가보겠습니다. when 보이고, 자, post가 동사입니다. 보이시나요? 그러면 앞에가 명이 있겠고 뒤에가 명이 있겠죠, 보통. 이해되셨죠? 일부러 이렇게 만든 겁니다. 자, 다음에는 그냥 명동을 이렇게 쓰려고 합니다. 그냥 동사 옆에는 명이고 동사 오른쪽에도 명, 동사 왼쪽에 명, 이제 이걸 좀 설명하고 싶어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이제 좀 익숙해지셨죠? 자, 가보겠습니다. post 나왔고요. 여기가 컴마가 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when 부사절, 여기가 부사절 이렇게 나오고 사람들은 are 이렇게 명동 이렇게 나와야죠. 자, 이제 눈에 좀 보이십니까? 네, 천천히 지금 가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가보겠습니다. 이번에 particular, 특히 이것도 마찬가지 전명인데 in 뭐 particular, 뭐 예를 들어서 cases, 뭐 어떤 경우에, 특별한 경우에 있어서 뭐 이런 게 이렇게 생략된 거죠. 전명입니다. 이것도 이건 부사구, 부사구. 자, 부사구 보이시죠? 전명으로 보셔도 되고 부사구로 보셔도 되고 when 보이고 여기 컴마 원문에는 없었습니다. 자, 이제 제가 쳐드리는 거죠. 자, 보이시죠? 명동 보이시고 여기도 지금 어디가 필수 부분이에요? 여러분 말을 해보세요. 그렇죠. 여기가 수식 부분이에요. 여기가 수식 부분, 여기가 필수 부분입니다. 자, 되셨죠? 이거 구별하는 연습 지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똑같은 내용 한 100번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계속 쫓아와 주시고 구독, 좋아요, 후원 부탁드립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When 부사절 보이고 여기 컴마, 이게 명, 이게 동 보이시죠? 자, 명, 동, 여기가 명 보이셔야 됩니다. 이 명사의 형태적으로 여기 S, 이게 명사에 붙은 거죠. 명사에 S 복수. 자, 그럼 정리해 보겠습니다. 전치사 구 전명이 나왔죠? 좀 더 정확히 표현하면 부사구. 그 다음에 뭐가 나왔나요? 부사절 나왔죠? 그 다음에 뭐가 나왔나요? 그렇죠. 명동, 명 이렇게 나오겠죠. 명동형이나 이렇게. 자, 보이십니까? 해석해 보면 특히 사람들이 긍정적인 멘트 달 때, 그러니까 in general에 나온 거에 여러분 속으면 안 됩니다. 거기에 선택지 들어가면 안 돼요. 여기에 우리가 정답이 선택지가 들어야 돼. 긍정적인 대답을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긍정적인, 이게 중요한 겁니다. 자, 그 다음 가보겠습니다. 자, 특히 사람들이 positive comment 이렇게 나왔어요. 할 때 그들이 expression 이게 명이죠? 그러니까 얘가 명, 이게 동, 명 보이시죠? 자, 다시 이게 전명 나왔고요. 여기가 부사절 나왔고요. 여기가 명, 동, 명이 나왔습니다. 이해되십니까? 네. 나중에 또 제가 말씀드린데 선택지에 여러분 이 부분이 강세가 들어가지 않으면 이거를 모르면 답을 빨리 못 칩니다. 이걸 모르면 막 헷갈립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독해적인 원리도 설명을 해드리는 겁니다. 독해 원리. 이 위에 부분이 양보절이었다는 걸 제가 설명해 드리는 거거든요. 자, 이해되셨죠? 자, 계속 가보겠습니다. 자, 이제 조금 빠른 속도로 가도 되겠죠? 명동명 다 나왔으니까 전명 나왔습니다. 감사의 표시. 됐죠? 그 다음에 또 감사인데 무슨 감사인지 또 보니까 경험에 대한 감사네요. 그렇죠? 경험. 됐습니까? 그 다음 또 오 보니까 오 또 that이 나왔어요. 이거 우리 눈엔 that인데 미국 사람 눈에는 experience겠죠? experience, the experience. 자, lead to는 결과가 되다예요. 앞, 이 that이 이 뒤에 거를 이끈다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이 앞에 것 때문에 뒤에가 되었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자, lead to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A 때문에 B가 되었다 이렇게 해석하면 편하시다고. A가 B로 로 로 to니까 B로 되었다. 됐죠? 그러니까 그 경험이 post, post 그러니까 뭐죠? 그 게시판 같은데 게시판에다가 글을 쓰는 경험에 대한 감사의 표시라는 거죠. 자, 이해되셨습니까? 네, 이렇게 명사를 계속 설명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In general, in particular, 뭐 평행, parallel, parallel, parallel. 이거 병렬 구조 정말 아름다운 겁니다. 이게 너무 중요해서 제가 자꾸 이렇게 쓰고 있는데 parallel. 글씨가 나오다 안 나오다 안 나오다 안 나오다 그러네요. 좀 이게 바꿔야 될 것 같네요. parallel, parallel. 자, 이해되셨죠? 예, 이거는 양보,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런 구조상에서. 자, 이해되셨죠? 특히 어떨 때 이 얘기 하려는 게 아닙니다. 긍정적인 멘트, 긍정적인 커멘트를 달 때 사람들은 감사를 가지고 있다. 그들은 표현이다. 그것들은 표현들이다. 감사의 표현들이다. 긍정적 멘트를 달 때 그것들, 이 커멘트, 이 커멘트들은 감사의 표현들이다. 어? 그 post에 이끌어진 포스트를 쓰게 된 그런 경험에 대한. 됐죠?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다 했습니다. 끝났습니다. 자, 우리가 공부한 거는 긴 문장 어렵죠? 그리고 학술적 지문 우리는 배우는 겁니다. 이 학술적 지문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말인데 나중에 기회가 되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짧게 분해하고 논리적으로 양보인지 같이 P면 Q로 가는 건지 결속장치는 어떠한지 대조의 구조가 쓰였는지 이걸 논리적으로 이해시키는 것이 목적입니다.
그래서 문법 필수 부분과 수식 부분, 독해와 기본 개념과 원리를 강의하고 있습니다. 뒤에 1분 동영상을 제가 영어 어법과 독해를 너무 간단하게 한 페이지씩 정리를 했거든요. 세계 최초로 했으니까 여러분이 인정해 주시면 됩니다. 저작권이 저한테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만 인정해 주면 됩니다. 자, 동영상 듣겠습니다.